응급실에서 통장 들고도 한 푼 못 꺼내본 적 있으세요? 보이스피싱 신고했더니 모든 계좌가 다 막혀서 생활비도 못 뺀 분들 계시죠? 돈이 있는데 정작 못 쓰는 상황, 이게 시니어분들께 가장 무서운 일입니다. 그동안 은행에 넣어두면 안전하다, 예금자 보호된다, 이렇게만 알고 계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저축성 보험을 예금인 줄 알고 가입하신 분, 보이스피싱 때문에 모든 계좌가 막힐 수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 집에 현금 숨겨두고 계신 분들, 바뀌는 차이를 모르고 계신다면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복잡해 보이는 이런 금융 제도들을 미리 파악하고 대비하지 않으면 내 소중한 자산이 예상치 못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저는 금융 관련 업무를 12년간 했었는데요. 은퇴하고 나서 제 자산부터 점검해 보니까 정말 깜짝 놀랄 일들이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겪고 해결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자산을 정말 안전하게 지키면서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정보 제일 먼저 알고 싶다면 지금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계속 바뀌는 여러 정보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은행 창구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본인만 인출이 가능합니다. 처음 듣는 분들은 아니, 가족인데 왜 안 돼요? 하고 놀라시죠. 74세 김모 어르신은 평생 모은 8천만 원을 3년 만기 정기예금에 넣어두셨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러운 뇌경색으로 의식을 잃으셨고 병원비 마련을 위해 아드님이 통장과 도장을 들고 은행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본인만 가능합니다. 결국 카드 현금 서비스로 수술비를 마련했고 몇 달간 이자와 연체료에 시달렸습니다. 또 어떤 60대 부부는 보이스피싱 피해를 막기 위해 계좌 지급 정지를 신청했습니다. 하지만 정지 대상 계좌에 생활비가 들어 있었고 다음날 병원비조차 인출하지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범죄는 막았지만 동시에 스스로 돈길도 막아버린 셈이죠. 이런 상황은 은행의 불친절 때문이 아닙니다. 금융실명법과 위임 규정이 있어 예금주는 법적으로 명의자 단 한 사람입니다. 범죄나 사기를 막기 위해 가족이라도 법적 권한이 없으면 인출이 불가능합니다. 지급정지 역시 본인 명의 계좌 전체나 선택 계좌를 동결하는 방식이라 설계 없이 신청하면 필요한 계좌까지 묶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을 대비해 미리 돈길을 열어두는 이 세 가지 방법을 꼭 준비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예전에 상담했던 68세 고객님 부부가 있습니다. 남편분이 병원에 입원하자 아내분이 공동명의 계좌 덕분에 바로 자금을 인출해 치료비를 결제할 수 있었죠. 남편이 병원 침대에 누워 있는 동안에도 생활비는 전혀 끊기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70대 후반 고객님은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른다며 평소 생활비와 병원비 정도만 담아둔 응급 전용 계좌를 만들었습니다. 나머지 자산은 장기예금이나 연금에 묶어 두더라도 이 계좌만큼은 즉시 꺼낼 수 있는 주머니로 남겨둔 겁니다. 그리고 70대 초반의 부부는 은행의 후견 지원 신탁을 이용했습니다. 미리 지정한 딸이 위기 시점에 바로 자금을 쓸 수 있도록 하는 제도죠. 덕분에 아버지가 의식을 잃었을 때 딸이 치료비를 지체 없이 결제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미리 길을 열어두면 위기 순간에도 돈이 손이 닿는 돈으로 남습니다. 특히 비상금 계좌는 선택 지급 정지 시 제외할 수 있도록 미리 설계해 두어야 합니다. 그래야 보이스피싱이나 사기 피해를 막으면서도 생활비와 병원비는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힘들게 꺼낼 수 있게 해둔 돈이 막상 꺼내보니 줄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분명 예금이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저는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69세 박모 어르신은 3년 전에 은행에서 금리가 높고 안전하다는 설명을 듣고 상품에 가입했습니다. 통장엔 저축이라는 이름이 찍혀 있었죠. 그런데 1억 원이 7천만 원으로 줄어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저축성 보험이었고 중도 해지 시 해약 환급금이 납입금보다 적을 수 있다는 조항이 숨어 있었습니다. 또 다른 62세 여성 고객님은 은퇴 자금 5천만 원을 연 6% 수익 원금 보장 가능성 높음이라는 말을 듣고 ELS에 넣었습니다. 하지만 기초 자산이 하락하면서 만기 시 원금의 40%만 돌려받았습니다. 예금자 보호는 당연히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71세 김모 어르신은 창구에서 적금, 예금이라는 단어를 여러 번 들으며 가입한 상품이 알고 보니 변액보험이었습니다. 사인할 때는 잘 몰랐지만 2년 뒤 중도 해지하며 800만 원 손실을 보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은행은 자체 예금 상품보다 외부 보험사나 증권사 상품을 팔 때 수수료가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상담 과정에서 예금처럼 안전하다는 표현을 반복해 고객이 착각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함정을 피하려면 계약서나 상품 설명서에서 보험펀드 ELS라는 단어가 한 번이라도 나오면 예금이 아니라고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중도 해지 시 환급금 항목이 있다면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째, 예금자 보호 대상 문구가 없다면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진짜 예금이라 해도 완전히 안전하다고 장담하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은행이 무너질 때 적용되는 또 다른 규칙이 있기 때문입니다. 2025년 9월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기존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올라갑니다. 얼핏 보면 참 든든하죠. 이제 한 은행에 1억까지 넣어도 안전하겠다 싶은데 저는 이 제도에서 두 가지 위험을 먼저 봅니다. 75세 한 어르신은 예금자 보호를 믿고 5개 은행에 각각 8천만 원씩 예치했습니다. 그런데 계좌가 범죄에 연루됐다는 전화를 받고 당황해 모든 돈을 안전계좌로 옮겼습니다. 사기임을 깨닫자마자 경찰에 신고했지만 은행은 모든 계좌를 지급정지시켰습니다. 예금자 보호와는 상관없이 생활비와 병원비까지 전부 묶여버린 겁니다. 70대 후반의 부부는 이 은행은 안전하다며 한 은행에만 1억 5천만 원을 넣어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은행이 영업정지를 당하면 예금자 보호는 1억까지만 나머지 5천만 원은 언제 받을지 알 수 없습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는 은행별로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국민은행 1억, 신한은행 1억, 우리은행 1억 이런 식이죠. 다만 퇴직연금이나 연금저축은 예외적으로 별도 1억 원 한도가 적용됩니다. 저는 상담할 때 이렇게 설계합니다. 생활비비상금 계좌는 반드시 한도 안에서 분산해 두고 한 은행의 한도를 넘는 금액은 다른 금융사로 옮깁니다. 68세 고객님 한 분은 비상금은 시중은행에, 장기 자금은 지방은행 저축은행에 나눠 넣었습니다. 덕분에 어느 한쪽이 지급정지돼도 다른 쪽에서 바로 돈을 꺼낼 수 있었죠. 이렇게 계좌 속 돈을 안전하게 지키는 장치를 갖췄다면 이제는 집 안에 있는 자산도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은행보다 집 안에서 돈을 잃거든요. 계좌 속 돈은 잘 지켜두었습니다. 그런데 집 안에 있는 돈이 사라지는 경우도 있다는 걸 아시나요? 도둑이 아니라 내 스스로 못 쓰게 되는 경우 말입니다. 77세 어르신은 은행보다 안전하다며 지문인식 금고에 5천만 원을 넣어두셨습니다. 그런데 넘어지면서 손가락을 크게 다쳐 지문이 인식되지 않았습니다. 비밀번호는 기억나지 않았고 금고는 닫힌 채로 남았습니다. 결국 병원비를 마련하지 못해 친척에게 빌려야 했습니다. 81세 어르신은 은행이 위험하다며 집 안 곳곳에 현금을 숨겨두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기억이 흐려지면서 그 위치를 전혀 떠올리지 못했습니다. 가족들이 집을 다 뒤졌지만 결국 찾지 못했고 돈은 있지만 없는 돈이 됐습니다. 또 한 분은 장롱 속에 1천만 원을 10년 가까이 보관했습니다.
꺼내 쓸 때쯤 물가는 이미 올라 있었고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건 예전의 절반뿐이었습니다. 은행이자 투자 수익, 어떤 기회도 누리지 못한 채 가치가 줄어든 거죠. 저는 집 안 자산을 지킬 때 꼭 두 번째 열쇠를 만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지문인식 금고를 쓰더라도 비밀번호로도 열 수 있게 해두는 거죠. 손가락이 다치거나 인식이 안 될 때 바로 쓸 수 있도록요. 또 한 고객님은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믿을 수 있는 딸에게만 금고 번호를 알려줬습니다. 본인에게 무슨 일이 생겨도 자녀가 바로 꺼낼 수 있도록요. 그리고 어떤 분은 현금 위치를 작은 수첩에 기록해 두고 그 수첩을 가족 한 명과 공유했습니다. 기억이 흐릿해져도 그 기록만 있으면 돈을 잃어버리는 일은 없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꼭 이렇게 말합니다. 집에 두는 현금은 정말 꼭 필요한 만큼만 두고 나머지는 예금자 보호가 되는 계좌로 옮겨두세요. 그래야 도둑이 아니라 시간과 기억에 빼앗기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 계좌 속 자산, 집안 자산 모두 안전하게 지켰습니다. 그런데 지켜둔 돈을 위기 순간에 제때 꺼내 쓰지 못한다면 어떨까요? 정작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바로 못 쓰면 그건 사실상 없는 돈입니다. 저는 이런 장면을 은행에서 수도 없이 봤습니다. 70대 초반 박모 어르신은 아내 수술비로 500만 원이 필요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은 전부 3년짜리 정기예금에 묶여 있었죠. 중도 해지하면 수백만 원의 이자를 잃게 되니 결국 고금리 카드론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언제든 찾을 수 있다는 말을 듣고 가입한 상품이 알고 보니 변액보험이었습니다. 해약하려고 하니 원금 손실이 커서 아예 해지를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돈을 활용 속도별로 나누는 방식을 씁니다. 은행 용어가 아니라 생활에서 쓰는 말로 이렇게 설명하죠. 즉시 활용 자금은 이번 달 생활비와 응급 의료비입니다. 입출금 자유통장, 체크카드 연결 계좌 같은 거죠. 보통 한 달 생활비와 응급 의료비를 담아둡니다. 단기 활용 자금은 6개월에서 1년 안에 꺼낼 수 있는 비상예금입니다. 갑작스러운 수술비, 자녀 지원, 생활비 공백 등에 대비해 6개월 1년 만기 정기예금에 넣어둡니다. 만기가 돌아오면 상황에 맞춰 같은 조건으로 재예치합니다. 갑작스러운 병원비나 자녀 긴급 지원에 좋습니다. 장기 안정자금은 그 이상의 기간 동안 운용할 돈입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 안에서 은행별로 분산하거나 퇴직연금 연금저축에 넣어둡니다.
68세 김모 어르신은 이 구조 덕분에 아내의 응급수술비 700만 원을 하루 만에 꺼냈습니다. 생활비 계좌에서 일부, 단기 예금에서 일부를 빼서 장기 자산은 그대로 유지한 채 말이죠. 이렇게 활용 속도별 자금 구조를 만들면 갑작스러운 수술비든 은행 지급정지든 금융사고든 내 돈이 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걸 마지막으로 하나의 완성된 안전설계도로 묶어드리겠습니다. 이제 계좌 속 자산, 집안 자산, 그리고 활용 속도별 구조까지 완성했습니다. 이걸 저는 시니어 자산 안전설계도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내면 절반만 완성한 겁니다. 72세 이모 어르신은 설계도를 제대로 만들고도 3년간 한 번도 통장을 들여다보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 비상금 계좌가 가족 결혼자금으로 쓰였고 장기 예금은 만기 후 은행 직원 권유로 금리가 더 높다는 상품으로 갈아탔습니다. 그때도 예금처럼 안전하다는 말을 들었기에 별다른 의심 없이 서명했고 곧 잊어버렸습니다. 3년 뒤 통장을 확인했을 때 실제로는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는 고위험 상품이었습니다. 본인은 전혀 모른 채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꼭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어떤 날을 정하시든지 아니면 오늘을 내 돈 점검의 날로 만드세요. 통장 꺼내고 계약서 훑어보고 필요하면 계좌를 나누고 금고 비밀번호를 확인하세요. 아마 30분쯤 걸리겠죠. 이 30분의 시간이 앞으로 30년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제 어머님도 예전에는 나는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뇌경색이 오고 나서야 말씀하셨죠. 내 말대로 미리 준비하길 정말 잘했다. 그 준비가 있었기에 병원비도 생활비도 하루 안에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자산 점검은 보험과 같습니다. 평소에는 필요 없어 보여도 위기 순간에는 인생을 지키는 안전벨트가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셨다면 그 안전벨트를 지금 매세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만의 자산 지키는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의 안전벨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30분, 앞으로 30년의 안전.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